안녕하십니까, 렌트마이카의 용이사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이일이고요. 어, 오늘 소개시켜드릴 내용은 바로 이천이십이 년 구월 기준 현대기아차 납기 정보입니다. 지금 차종별로 이 자동차 납기가 굉장히 오래 걸리는 상황인데요. 지금 이천이십이 년 구월 현재는 차종별로 어느 정도의 납기가 걸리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현대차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대차 이제 아반떼. 아반떼 같은 경우에 가솔린 엘피아이 모두 십 개월 정도 걸리고요. 또 아반떼 하이브리드는 이십 개월 이상. 지금 이 이십 개월이라는 수치는 저도 처음 보는데요. 어, 지금 뭐 거의 이 년이죠, 이 년. 어, 너무 오래 걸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소나타, 소나타 같은 경우는 이 점 영 가솔린 이 점 오 개월, 일 점 육 가솔린은 사 개월이고요. 소나타 하이브리드는 육 개월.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점 오 가솔린이 육 개월, 삼 점 삼하고 엘피아이가 삼 개월, 그랜저 하이브리드는 십 개월인데 이제 문제가 있죠. 지금 이 그랜저, 그랜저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이 올 연말에 이 그랜저 full model change가 예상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점들이 반영이 된 거라고 보시면 되고, 어, 그리고 지금 현재 출시되고 있는 이제 그랜저 같은 경우는 즉시 출고 가능한 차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칠십, 지칠십은 이제 기본 칠 개월 정도가 걸리고, 이제 슈팅 브레이크 모델이 새로 나왔죠. 이 해치백 스타일 슈팅 브레이크는 이 개월입니다. 그리고 제네시스 이제 지팔십, 지팔십 같은 경우는 십 개월, 지팔십 이브이 같은 경우는 이제 오 개월입니다. 그리고 지구십은 육 개월 정도 걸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지팔십하고 지구십 같은 경우는 즉시 출고 차량들이 조금씩 있는데, 지구십은 조금 여유가 있고요. 지팔십은 이제 극소량씩 조금씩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코나, 코나 같은 경우는 이제 오 개월, 코나 하이브리드는 십 개월. 보통 이렇게 하이브리드 차들이 좀 오래 걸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투싼 가솔린은 구 개월, 디젤은 십삼 개월, 투싼 하이브리드도 십삼 개월이고요. 팰리세이드도 오 개월입니다. 투싼하고 팰리세이드도 이제 장기렌트 쪽에는 이렇게 이제 즉시 출고 차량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 다음 내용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산타페. 산타페 같은 경우에는 가솔린 십 개월, 디젤 십이 개월이고요. 산타페 하이브리드도 이제 이십 개월 이상이 걸립니다. 산타페도 지금 이제 뭐 full model change 얘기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죠. 대략적인 뭐 디자인도 좀 공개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산타페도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이제 지브이칠십, 지브이칠십도 십오 개월, 어, 지브이칠십 같은 경우도 장기렌트 쪽에서도 지금 즉시 출고 차량들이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지브이칠십 전기차 이브이 같은 경우는 십이 개월, 즉시 출고 차량들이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지브이팔십이 십팔 개월 이상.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장기렌트 쪽에서 이제 전기차 아니고서는 지브이 팔십이 굉장히 좀 귀한 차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즉시 출고 차량들이 정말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나와도 거의 뭐 오 분 안에 다 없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이오닉 파이브는 십이 개월 이상, 캐스퍼는 삼 주, 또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는 디젤은 구 개월, 엘피지는 십일 개월, 또 스타리아 투어러도 이제 똑같이 구 개월에 십일 개월 걸리고, 스타리아 카고 쓰리 이제 삼 밴이죠. 밴 차량, 디젤 팔 개월, 엘피아이 십일 개월, 또 스타리아 오 밴, 카고 오 같은 경우에는 디젤 구 개월, 엘피아이 십일 개월입니다. 그리고 포터 더블캡이 육 개월, 일반 캡이랑 슈퍼캡이 구 개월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이런 화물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타리아 카고 오하고 포터 더블캡 같은 경우에는 즉시 출고 차량 가능한 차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포터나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 화물차가 궁금하신 분들은 렌트마이카에 연락을 주시면 빠른 출고가 가능합니다. 자, 다음은 기아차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모닝은 팔에서 구 주, 레이는 삼 점 오 개월, 케이 쓰리는 사 개월 이상, 케이 파이브는 칠 개월 이상입니다. 그래서 아반떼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케이 쓰리로 오시는 게 좀 더 빨리 받으실 수 있겠네요. 그리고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도 십이 개월 이상. 지금 케이 파이브 같은 경우도 즉시 출고 차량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다음에 또 인기가 많은 케이 팔 같은 경우에는 사 개월 이상, 케이 팔 엘피아이는 십 개월, 케이 팔 하이브리드도 십 개월, 케이 팔 같은 경우도 요즘에 렌트카 쪽에서 즉시 출고 가능한 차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또 스팅어는 육에서 칠 주, 케이 나인 팔에서 구 주, 모하비 삼에서 사 주, 또 셀토스는 이제, 어, 일 점 육 터보 같은 경우는 칠 개월 이상, 그리고 이 점 영 가솔린은 삼 개월 이렇게 걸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다음 차량 한번 더 보시면, 다음은 니로 하이, 하이브리드. 니로 하이브리드는 십 개월 이상이 걸리고요. 이브이식스도 십사 개월 이상이 걸립니다. 스포티지 신형, 어, 가솔린 십이 개월 이상이 걸리고 디젤도 십육 개월 이상이 걸립니다. 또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도 십팔 개월 이상, 또 쏘렌토 디젤도 십육 개월 이상이 걸리고 쏘렌토 가솔 십일 개월 이상, 또 쏘렌토 하이브리드도 십팔 개월이 걸립니다. 지금 스포티지랑 쏘렌토도 즉 렌터카 쪽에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들이 조금씩 있습니다. 자, 카니발 디젤이 십육 개월, 카니발 가솔린이 육 개월, 카니발 하이리무진이 십 개월 정도 걸립니다. 지금 카니발 같은 경우도 즉시 출고 차량들이 아주 조금씩 나오고 있어요. 지금 뭐 디젤, 가솔린, 하이리무진 상관없이 조금씩 나오고 있다 보니까 뭐 바로 나아갈 수도 있지만은 좀 대기를 하셔야 되는 경우들이 좀 많은 상황입니다. 카니발 같은 경우는. 또 봉고 같은 경우에도 이제 디젤은 십일 개월 이상, 봉고 이브이 칠 개월, 또 봉고도 지금 즉시 출고 가능한 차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현대기아차 납기 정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아시다시피 지금 이제 인기 차종들은 굉장히 지금 오래 걸립니다. 하지만 장기 렌터카에는 즉시 출고 차량들이 좀 준비가 되어 있고, 이 장기 렌트라고 빨리 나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뭐 십육 개월, 십팔 개월 전에 주문 넣어놓은 차들이 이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장기 렌트 쪽은 매달 주문을 집어넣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마 장기 렌트 쪽으로 오시는 게 더 빠른, 어, 납기를 받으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저희 렌트마이카 직통 상담전화 연락 주시면은 제가 더 친절한 상담 해드릴 것을 약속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